2015년 4월 19일 성광 소식입니다. 2015년 VIP 초청잔치 나의 소중한 사람을 위하여가 4월 26일 다음 주일 1, 2, 3, 4부 예배 시에 있습니다. 나의 VIP를 예수님의 VIP로 초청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소중한 사람을 위하여를 위한 노방전도가 내일 월요일 오전 10시 30분에 201호실에서, 중보기도회가 4월 23일 목요일 오후 2시에 504호실에서 있습니다. 신청하신 분들과 그의 모든 성도님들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5월 3일은 어린이 주일로 2, 3부 예배 시에 헌화식이 있습니다. 대상은 만 2세 이하 유아이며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교회 사무실이나 박진수 간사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진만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속초 성광교회 창립 예배가 4월 24일 금요일 오전 11시에 있습니다. 속초 성광교회 시작에 동참하시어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교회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출발 시간은 오전 7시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새가족으로 등록하신 분들 중 1, 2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북카페 2층으로, 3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지하 회의실로 오셔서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행사 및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3부 예배 후에 제사 권사의 모임이 201호실에서 있습니다. 실버 예배 및 성서대학이 오늘 오후 2시 30분에 각반 소그룹실에서 있습니다. 장로회 월례회가 오늘 오후 4시에 지하 회의실에서 있습니다. 그 외 소식입니다. 4월의 추천도서는 담임 목사님의 광야와 사막을 건너는 사람과 제임스 패커의 약함이 길이다입니다. 입원 중이신 분들의 빠른 쾌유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연건 이하나 집사의 가정과 이진규 최혜영 성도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귀한 자녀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최대하 장순래 집사의 장남 최정민 형제의 결혼식이 4월 25일 오후 6시 30분에 강남구 삼성역에 있는 더 베일리 하우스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4시 30분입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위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안아보고 싶어요, 우리 딸.
이 못난 아빠가 뭔 얘기를 할 수 있겠어. 진짜 많이 사랑했다는 거.
만져보고 싶어. 안아주고 싶고 사랑한다 말해주고 싶고.
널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
지난 5월 안산에서 열린 한 추모제.
두 손이 평화롭길.
추모제가 끝나갈 무렵
고 최성호 군의 부모이신 엄소영, 최경덕님께서 오셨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무대로 올라서는 분들, 그날 아이를 잃은 부모님들입니다.
정말 뭐라고 감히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2학년 4반 최성호 아빠입니다. 엄마고요. 9반 예지 엄마 예지 아빠고요.
여러분한테 그냥 부탁 한마디만 드리고 싶어서 올라왔습니다. 옆에 계신 가족하고요, 아들하고 딸하고 아버지하고 어머니 줄 수 있는 사랑 다 주시기 바랍니다. 말할 수 있을 때 다 주시기 바라고요. 말을 하지 못하니까 너무 아픕니다. 사랑한다고, 우리 아들 사랑한다고 말을 많이 했어야 되는데 못해가지고 그게 너무 아픕니다. 옆에 계신 가족들하고 아이들한테 사랑한다고 매일매일 꼭 얘기해 주세요. 매일매일.
진짜 같이 뭐 울어주는 것밖에 할 수가 없다는 것이
사랑한다. 그 말을 마음껏 해주지 못해 너무 아프답니다.
참 안타깝고 부끄럽습니다.
나의 소중한 사람에게 가장 귀한 사랑을 말해주세요. 전도는 사랑입니다. 426 나의 소중한 사람을 위하여.
2015년 VIP 초청잔치 4.26 나의 소중한 사람을 위하여 마지막 주간입니다. 이번 주는 초청주간으로 초청장을 주며 약속을 확인받는 주간입니다. 주보에 삽입된 초청장을 작성하시어 초청 대상자에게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마당에 전도 안내 데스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도용품을 무료로 나누어 드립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